아윙 아윙. 아 이거 아니 일 점 일 법 일 법을 어이 짜! 아 미안합니다. 어. <clears throat> 쏘꼬 컷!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아 뭐 또 공개 수배까지 갑니까 또, 예?
제가 잠을 잘 못 자가지고요.
아 이러면 이제 더보기 다 받을 수 있네. 아까 못 받은 것들. 절정 사백 골드요? 와, 아니 절정 이 정도는 아니에요 님들. 절정 진짜 지금 배럭으로 개 좋은데? 센스 바꾸면서 전룡새 치는 맛도 있고. 아니 진짜 저 정도는 아니다. 와 나 절정 저거 얼마에 배웠더라 나 옛날에? 옛날 영상 한 번만 볼까? 저 응애 시절 영상이 어딘가 있지 않을까? 와 잠깐만, 진짜 개 응애 시절이네. 이제 여기서 그 시작 패턴이 나왔나? 와 씨.
뭐야, 인기님은 날 때부터 온대 삼백인 거 아니었어요?
삼구사? 저도 응애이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 저도 비탄의 섬 하고 이러던 시절이 있어요 여러분들. 와 이건 뭔 에포나 하는 거냐? 아니 뭐야, 이 와중에 에스더 죠니나브 강화 비틱하고 있었네요. <laughs> 조니님도 이때 이거 대현 옷 아니에요? 이 년 전에 같이 저는 충분히 그 조니님은 대현을 키우지 말았어야 됐어. 이때 안 키웠다면 어땠을까? 자 다음은 오늘 룰렛 없이 그래도 더식스인 건슬링어 십육 충 찍겠습니다. 제 주력 캐릭터 중 하나니까. 아 근데 강화가 좀 잘 붙어야 될 텐데 재료가 하도 많아서 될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여러분들 장기 주차의 힘, 명예의 파편 이백이십육만 개, 천명돌 이천이백 개 정도. 자 정파강이랑 정수강이랑 졸라 많아요. 자 부지런이에요 로아. 내가 진짜 자부할 수 있어. 로아 스트리머 분들도 다들 열심히 하시지만 저도 진짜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십오 강은 금방 한다고? 골드도 금방 쓰는 것 같은데? 누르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르냐고요? 이거 매크로입니다. 버튼 한번 눌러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정해진 위치로 움직여요. 여기서 무기 한번. 아니 진짜 지랄. 망하거나 마저 하죠. 아! 아 봐봐 더 누를걸. 나이스! 아, 네 칠십삼 퍼센트 씨. 아무튼 건슬 천육백 찍었고요. 아니 님들 명파 이백이십만 개 있었는데 백이십만 개 들었고, 그리고 천명돌 거의 이천이백 개 좀 넘게 있었는데 이거 다 썼고. 졸라 많이 드네. 없어. 없어가지고.
일단 유산스카 무기 십구 강 품백에다가 신멸 십홍, 니나브 서버 일격 스트라이커, 이제 뇌호격 신멸에다가 나머지 이제 팔홍 구멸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시고, 무기는 이십 강이세요. 이십 강. 저는 건슬 무기 십육 강, 보석은 이제 신멸 십홍에 일멸홍 조금 섞여 있어요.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격발. 와, 근데 건슬 재밌겠다. 음진 여기 한창 들어왔고 바로 퉁퉁 빵. 야, 근데 딜 맛있다. 아, 근데 샷건 딜도 맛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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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야, 왜 이렇게 맛있지? Demonic 빼고 건슬 가자고요? 원래 건슬이에요. 야, <laughs> 맛있네요. 아드로핀.
Armor Piercer!
와, 씨. 확실히 딜각 보기는 좋네. 야, 여기가 사실 하이라이트거든요, 건슬은. 여기서부터 이제 또 양모딜이 아주 맛있게 들어가기 때문에.
Two Machine Gun. Armor Piercer!
아, 이것도 크리가 안 떠? 아, 잠깐만, 이게 다 뜨끈뜨끈해요, 바드님. 아, 건슬 강하다. 와, 세다. 이거는 얼마나 해요? 저 노멀 처음 깨봐가지고 저도 안 먹는다고요? 그 정도야? 아, 좋아요. 아드로핀. 아, 번속 영 점 일 초. 영 점 일 초만 빨랐어도. 바로 아드로핀 안에 퍼샷까지. 아씨, 노, 노크리가 왜 이렇게 많이 뜨냐? 여기 있었는데 영 점 일 초. 와, 근데 딜 빠르다. 야, 근데 노멀 님들 엄청 딜이 빨리빨리 밀린다. 기분 탓인가? 하드만 하다가 노멀해서 그런가. 건슬의 장점은 방금 같은 상황에서도 딜을 넣을 수 있다라는 거? 원거리 이제 타대 딜러기 때문에 저런 이제 빈틈만 있어도 딜을 할 수가 있다. 아, 시까비. 단점이요? 너 자객이지? 아, 이거 형님이시군요. 단점은 아이덴티티를 압축시킬 수 없다. 둥둥 아드, 아드로핀 땅 빵 퉁퉁퉁퉁 대재앙하고 둥둥둥둥둥둥둥둥 두둥 두두둥. 와, 근데 딜이 진짜 개맛있는데?
우마이.
동물 못 썼네.
삐용.
빵! 와. 단점은 무력화가 아니 근데 이게 좋다고 해도 뭐라고 하고 안 좋다고 해도 뭐라고 해서 그 알아서 판단하십시오. 잘 모르겠습니다. 퉁, 퉁, 빵. 그리고 예전에는 원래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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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었거든요. 이것처럼. 그래서 압축이 좀 안 됐고 맞추기가 힘들었어. 아니 근데 진짜 타격감이 너무 야무져졌어, 퉁퉁빵이. 솔직히 제가 이제 대현도 키우고 있는데 진짜 대현할 바엔 건슬하고 말지란 생각이 계속 들긴 해. 비주얼도 그렇고.
대형 키워볼랬는데 하지 말아야 되나?
대현이요? 아니 근데 대현을 해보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럼 내 캐릭터의 애정도가 올라가. 진짜 숙련도도 졸라 올라가요, 대현으로 하면. 모래주머니 훈련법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크크크크크 장점 맞아?
건슬 맛있다. 빵! 나이스 카운터. 원속! 그렇지. 아, 야무졌다, 야무졌어. 어이, 나이스. 이건 그냥 쏴주고. 왜냐면 번속이 방금 전에 끝났거든요. 이런 걸 이제 보고 플레이 하느냐 안 하느냐. 자, 육십 줄 곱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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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렇게 빡세지? 그래, 긴장되지요. 어차피 제가 빡쓰고 오시라고는 말씀 못 드렸던 것 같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화가 날 때마다 캐릭터를 보라고요? 전환. 나가서 무력해야 되는데 스킬 쿨 좀 돌릴까요? 스킬 쿨 살짝 돌렸다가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되나 이거?
Armor Piercer! Two Machine Gun.
아, 쉣! 나이스. 뭘 까비야. 아, 아주 좋아요. 그럼 만찬 안에 깼네. 음, 자, 이제 저는 황제 아르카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